Hey, pretty baby, am I in your way? 'Cause you walked out so fast yesterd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No, I don't think you're here to stay. So tell me.
So if you have phys ed, your phys ed stuff comes with you.
Oh, my parents are just like, mm-hmm.
I don't know its name. I just I don't want to.
너도 가서 운동할 수 있는 쿠폰을 줘. 이 주간. 방학 때 해볼래?
이 주? 그래. 소세지 김밥과 롤케이크, 이상한 조합으로 간식을 때우겠습니다. 벌써 일월 마지막 날이더라고요. 내일이면 일 학기도 끝이 나서.
그 이거 저기 로미오와 줄리엣.
네. 저는 내일 발표가 있어요. 커뮤니케이션 tech 수업 발표인데 이 수업은 항상 발표를 슬라이드쇼를 만들어서 자기가 화면 녹화를 하면서 녹음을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해서 발표를 하면서 말을 하고 한 영상을 이제 쌤한테 제출을 하고, 그래서 지금 녹화를 해야 되거든요. 저기 영상은 올라가고 있고요. 저는 이제 발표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녹화는 다 끝이 났고요. 살짝 망한 것 같아서 네, 여기서 편집을 조금 <laughs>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늦어가지고 빨리 가봐야 됩니다.
I have a presentation. Good luck. 아니, 뒤에 사람이 자꾸 지나.
박한비 도찰잼. 잠깐만.
아니, 점심 먹을
빨리 맞춰보세요. 시옷, 이응, 티읕.
상아태? 시아테, 소, 시아, 티, 티귿이 뭐가 있어 도대체? 색깔이
음.
어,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중에 있습니까?
음.
아니, 아, 이거 이름이 뭐야? 아, 스위티! 아니, 이름을 까먹었어. 롤케이크랑 빵이랑 버터 해가지고 먹을 겁니다. 여러분, 살짝 망한 것 같습니다. 하, 지리 선생님이 그 final mark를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전체 표로 해가지고 보내주셨는데 final mark가 사, 사 마이너스인 거예요. 한 팔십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하, midterm이 팔십삼 퍼센트였는데 더 줄었네요. 아, 망했어. 모르겠네요. 일단 숙제가 급하니까 숙제 먼저 해야겠습니다. 지금은 밤이 되었습니다. 사실 오늘 공부를 좀 많이 하려고 했는데 내일이 이제 새 학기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바인더 정리하고 막 그러느라고 저희 이번 학기가 네 과목으로 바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들고 다닐 게 이것저것 많을 것 같아서 어, 주머니 많은 친구로 다시 바꾸려고 합니다. 일단 이 학교 알림장이에요. 정신이 없어질 것 같아서 쓰려고 하고요. 학교 바인더. 필통은 원래 쓰던 요 필통. 일단 아이패드랑 충전기, 어, 제 지갑, 이어폰, 그리고 보조 배터리, 껌, 요거 요런 종이로 된 건데 먹으면은 얘도 화한 맛인데 이게 잠도 깨고 입에서 찝찝한 것도 없어지고.
저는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늦어가지고 망했어요.
뭐하냐. 거기서 내리니 저러고 있냐.
Can promise you that uh, it won't be too long. You guys will be used to the new system.
야, 근데 우리 몇 시지? 사십 분, 몇 시간이지?
I don't want to do drumstick thing. Uh, my name is Yeonu and I play flute, and my favorite color is gray.
Two, three, and four, and.
가지고 좀 쏘다가 네, 십오 분만 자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와서 숙제를 마저 하고 또 일찍 자야겠습니다.
Long time till it's just like I am lower than I barely So we have vlogs and stuff.
<laughs> What is happening? She's filming me.
Caused the fire alarm. Everything is fine. We are good to go back to
And again, what I'll do is I'll clap it, and then I'm gonna ask you. There's twenty-five different choices here. Here we go. One, two, three. Two
여기구나.
You got a bingo?
Yeah, I got a bingo.
Okay, can you tell me the
Yay.
Who have uh,
이번 주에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못 줄이고 있어. 차에, 엄마 차에 있던 초콜릿이랑 키캣 두 개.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일월 이십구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리도강 스케이트장을 가려고 합니다. 근처 동네에 있는 데라서 어, 친구랑 놀러 가려, 놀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친구들을 데리러 가야 되는데 빨리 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저의 스키복 잠바입니다.
저기 앉아있어.
아, 죽어, 안 돼!
신기하다.
<laughs> 찍어보고 싶었어. <laughs>